뭔가 상가가 입점을 했다가 빈 게 아니야 지금. 아예 뭐 아무것도 못 해보고 이렇게 된 거야. 좀 나눠서 공급이 순차적으로 진행됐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지어진, 막 무슨 전쟁 터져서 영업을 안 하는 식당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곳이 지금 다 비어있어. 오늘 우리 어디 왔습니까?
저희 오늘은 시흥 거북섬에 왔습니다.
아, 경기도에 있는 가장 공실이 심각하다는 곳 시화 방조제 바로 옆 거북섬에 왔습니다. 지금 우리 뒤에 보이는 건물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어, 차 있는 점포를 보는 게 더 힘들 정도로 공실을 세는 것보다 간판 걸린 점포를 세는 게 더 빨라. 저희가 여기 들어오면서 봤지만 시화호가 어떤 곳입니까?
간척을 하다 만 곳이죠.
그렇죠. 시화 방조제 만들어서 뭐 저기 밑에 내려가면 새만금도 있지만 잼버리 했던, 지금은 멀티 테크노 밸리라고 시화 엠티브이를 만들었는데 그 전면부에는 그 약간 해양 뭐 레포츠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시설들이랑 그 뒤에 받쳐주는 상가들 그리고 일부 주거지를 만들어 놨는데 그 뒤에 받쳐주기 위해서 만들어놨던 상가들이 다 이제 이런 상태예요. 많이 힘든 상태. 그래서 왜 이렇게 됐느냐, 상황이 어떻느냐를 저희가 보러 왔고요. 아, 여기가 바로 시화 거북섬입니다. 어딜까요? 아까 주차해 놓고 <laughs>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쪽 어딘가에 있어요. 그래서 거북섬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중인데 이 뒤에 있는 요것들이 전부 다 빨간색이 뭐다?
상가겠네요.
예, 상업시설들이고요. 여기 뭐 아쿠아 테마공원을 만드니 과학관을 만드니 다 이제 해양과 관련돼 있죠. 네. 아쿠아 들어가 있고 여기는 웨이브파크. 시설들을 이용하기 위해 오신 분들이 위에 상업시설도 많이 이용하고 아, 뒤에 지어진 상가들이 보시는 것처럼 뭐 공실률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 아주 정확한 집계는 안 됐습니다만은 많이 비어 있고 힘든 상태입니다.
이거 건너면 되는 거죠?
음. 어? 빨간, 여기는 신호가 있네?
빨간불인데 전멸 중이네. 건너도 되나?
아, 그러면 가도 되겠다.
또 차가 온다.
아, 참. 헉! 이런 게 있었어? 상가 박람회를 하나 보다. 창업 업종 변경하실 분, 프랜차이즈. 아하, 음, 어떻게든 여기를 좀 살리기 위해서 이런 걸 준비했나 보네. 순식간에 너무 많이 지어졌어, 그쵸? 일시에. 우리가 밥을 먹을 때도 하루에 바-, 먹을 수 있는 양이 이만큼 있지만 이걸 한 번에 다 먹으면 소화가 됩니까? 좀 나눠서 공급이 순차적으로 진행됐어야 되는데 우당탕탕탕탕 한 번에 다 지어진 그 느낌이 나네요. 여기 비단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 앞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일단은 가볼게요.
가운데에 웨이브 파크가 이렇게 있고 여기를 둘러싼 이제 상가들이 성업을 해야 되는 건데, 그쵸? 평일 오전이긴 합니다만 휴양지의 느낌이 그렇게 물씬 나진 않아요, 사실. 그리고 지속적인 그런 관광 수요가 있었다면은 주변에 있는 상가들이 이렇게 되진 않았겠죠? 아, 그래도 웨이브 파크 바로 옆에 붙어있는 여기들은 조금은 있다.
어, 그래도 월요일에 오신 분이 조금 있나 봐요.
어, 아직 애기들 방학이라서 약간 그 <laughs> 롤러코스터 타이쿤 해봤어요?
네네.
거기서 <laughs> 놀이공원에서 막 이제 나는 즐거운 이런 소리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다. 이쪽으로 있는 건 오피스텔이고 저 뒤로 있는 건 아파트고 주거시설도 같이 공급되는 게 거북섬의 계획이죠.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사람들이 좀 있네요.
월요일 아침인 거 감안하고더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전 열한 시 반인데 이 정도라면은 주말에는 뭐 바글바글 됐을 것 같고, 아, 그렇다면은 주변의 공실이 사실은 더 이해가 되지 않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 워터파크만 딱 즐기고 주변 상권에 어떤 낙수 효과를 일으키지 못하고 방문객이 이 시화 엠티브이를 처음 조성할 때보다 굉장히 적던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사람이 많이 온다 해도 상권의 크기가 너무 큰 느낌이긴 한데.
맞아요. 이거 하나로 여기를 다 먹여 살릴 수는 없고, 지금 보면은 이거 일부러 거꾸로 붙였어요. 임대료 적극 협의. 너무 한 번에 티나지 않게끔 하려고.
아,
렌트 프리는 이제 뭐냐면은 만약에 뭐 월세가 백만 원이에요. 일 년 하면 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깎아버리면 나중에 이거를 매각할 때 가격이 떨어져요. 왜냐면 수익률에 연동해서 매매가가 책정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고 그냥 차라리 우리가 삼 개월치 안 받을게, 사 개월치 안 받을게. 지금 제 상가에서 제일 안 좋은 상황이 렌트 프리거든요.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요 건물이 메가스퀘어라고 지금 써 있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그냥 거북섬에 있는 상가 건물들 경매 나온 것만 좀 잠깐 찾아봤는데, 한 건물에 가장 많이 몰려 있는 게 몇 개일까 했더니 지금 이 건물에 메가스퀘어에서 네 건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있어요.
네.
그 중에 이제 세 건은 소유자가 도원 하버시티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지금 백사 호, 백십사 호, 삼백사 호인데 그러니까 시행사가 갖고 있다가 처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경매 맞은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십일 일에 다섯 번째 입찰을 들어가요. 감정가 육억이었던 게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들어가요. 낙찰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이 물건 하나 받는다고, 그쵸?
오 차까지 간 거면 되게 많은 걸 거친 거죠?
어, 그쵸. 지금 여기가 백십팔 호잖아요. 백십사 호 한번 볼까?
요 한 칸이 감정가 육억짜리였으면은 분양은 뭐 더 비싸게 했을 텐데 이십칠 제곱미터 여덟 평짜리라고 하니까 옆에 도 지금 나왔는데 칠억 구천삼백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왜 가격이 차이가 났냐면은 앞에 나왔던 거는 시행사가 가지고 있던 걸 육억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섯 번이 깎인 거예요. 이십인가 삼십씩 깎일 거예요. 경매에서 유찰되면은 다음 입찰이. 근데 여기는 이번에 이제 겨우 두 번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칠억 구천삼백, 백십칠 호는.
음.
근데 앞으로 점점점 깎일 확률이 높겠죠. 여기는 지금 소유자 계시는 거 보니까 분양을 받으셨었어.
음.
하, 감정가 십억인데 지금 옆에 백십사 호가 일억까지 떨어졌는데 씁쓸하죠.
뼈 아프시겠어요.
음. 아까 저 안내판에서는 여기를 미디어 파사드라고 써놨던데 할 수 있는 여건은 돼 있네요. 그쵸? 보여줄 수 있는 미디어가 없어 그렇지. 볼 사람도 없고. 아, 참. 여기만 책상이 있다. 여기 백십사 호 시행사 거였잖아. 아, 네. <laughs> 이제 이 방만 책상이 있어.
유일한 흔적인데요.
음.
사람의 유일한 흔적.
뭔가 상가가 입점을 했다가 빈 게 아니야 지금. 그치? 아예 뭐 아무것도 못 해보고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건물이 냉방이 하나도 안 돼 있어.
더워요.
음. 어? 영업을 하는 건가?
문을 안 여신 건가? 와, 엄청 넓다.
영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것 같진 않지?
네. 인테리어도 다 되어 있고.
이 의자가 이렇게 정리돼 있는 거 보니까. 아, 푸드코트다.
아,
어. 모네 전시회도 있고.
엄청 넓은데.
음, 식기나 이런 게 지금 아예 다 막 무슨 전쟁 터져서 영업을 안 하는 그런 식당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피난 간 느낌이네.
어. 아휴. 저희가 보고 온 게 비단 한 건물만의 이야기는 아닐 거고 건너편에 있는 저쪽 상가들도 한번 볼게요. 가면서 이렇게 이런 거 하는구나.
그래도 원래 하려고 하네요. 이벤트 같은 걸.
사람을 자꾸 모아서 활성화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그런데 이 워터파크의 규모가 그렇다고 막 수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 정도는 또 아니에요. 그쵸? 분명히 저 뒤로 가면은 이제 그 숙박시설이나 이런 것도 있을 텐데 거기들도 문제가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거든요. 생숙이나 이런 거. 옆에도 지금 호텔도 있고.
이게 뭐 지도가 다 갈라졌네.
네. 아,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이 와서 어, 이거 지도가 이상한데요 하는 곳이었다면 이미 갈았겠죠? 아, 오둥이가 여기 있었네?
아, 여기도 이것도 오등이었구나. <laughs> 몰랐어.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놀러 오셨어요 오늘?
전 여기서 사업하고 있어요. 캠핑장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아, 네.
시행도 했거든요. 저 땅은 저희가 시행하려고 했는데 못 해가지고 다른 걸로 돌려.
네.
지금 지어서 해봤자 어차피 여건이 너무 안 좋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영역이 있는데, 저기 마리나 있잖아요.
네. 네.
예예.
저쪽이랑 이쪽 수변상권 그리고 위락상권 총 세 개가 있어요.
아, 예, 예.
마리나 같은 경우에는 생활형 숙박시설, 호텔, 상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있는 상태인 거고, 수변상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웨이브파크 보고 다 투자를 하신 거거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안으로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안에도 그 식당들이 많거든요.
음. 아.
유기적으로 연계가 안 되다 보니까 여기서 놀던 사람들은 그냥 나가서 다 대구, 대구도나 오이도로 가버리고, 처음에는 입점이 많이 됐었어요.
가는 거죠. 예. 아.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 다 이제 정리를 한 상태고, 저기 뒤에 보시면 저희가 위락 상권인데 저기도 생각만큼 빠르게 차지는 않았어요.
네.
조금씩 개발은 되고 있어요. 오 년 전에 왔을 때 여기가 허허벌판이었거든요.
네네네.
진짜 아예 그냥 갈대밭밖에 없었는데,
계셔본 입장에서는 여기서 제일 크게 뭐가 일단 개선이 돼야 게임 체인저가 좀 될 만해요?
거북섬 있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원하는 게 제이순환고속도로. 그게 되면은 송도에서부터 여기까지 바로 놓이기 때문에 이 물류 유통량으로서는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실제로 저희 쿠팡에서 지금 공사가 들어갔어요. 만 평 정도 되는 땅에다가 이제 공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쿠팡도 그걸 보고 들어오는 거겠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시흥시에서도 투자를 되게 많이 해요. 행사도 많이 하고. 근데 이게 다 일회성으로 끝나버려요.
아, 그쵸.
그러니까 계속 유입이 돼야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장사도 하고 막 할 텐데, 그게 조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네.
좀.
여기가 그건가 보네요. 서핑하는 존인가 보네요.
음. 서핑을 하러 웨이브파크로 와주십시오 라고 해야죠. 내가 맨날 하조대까지 가기 너무 멀다 하시면은 거북섬으로 오셔서 약간 한적한 <laughs> 웨이브파크에서
이것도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어, 열두 시가 얼추 됐어. 근데 주변 상가에서는 지금 열두 시라는 게 아, 느껴지지가 않아. 점심시간이라는 게. 아, 파도풀장이 있고 이거는 그냥 호수였고, 그치? 네. 처음에 봤던 이게 애들 놀던 그 파도풀장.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넘어봤지? 네. 돌아와서 여기는 아, 서핑 웨이브 파크. 대관람차 예정이라고 써있는데 대관람차 안 짓는다고 하고요, 그쵸? 아, 이 누구나 집 같은 경우도 이제 택지를 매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유통이 이제 쿠팡 물류센터. 아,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를 이렇게 놓으려고 하는 거구나. 아, <laughs> 식당이 칼국수밖에 없어, 문규야. <laughs> 더운데? 아, 행정복지센터. 되게 뜬금없는 장소에 갑자기 등장해서 놀랐어.
그래도 저기는 숙박시설을 운영하니까 저층에 뭐 있지 않을까? 아, 그래도 뭘 하네. 너드 커넥션과 김유나. 아까 시행사분 말로는 이쪽 마리나베이 쪽에 있는 상가들이 분양한 지 며칠 만에 그냥 다 분양이 끝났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고 했거든요.
그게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말씀이시겠죠?
쯤부터 이제 뭐 다 분양을 했었다고 하니까 적어도 이십 년 전후로 여기가 분양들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보니까 거북이다. 나 왜 거북섬인지 알았어 이제. 이렇게 보니까 거북이야.
거북이처럼 생겼죠.
음,
뒷다리가 없네요, 근데.
그치. 앞다리만 있어. 아, 항상 이렇게 봤을 때는 아니, 거북이가 어디 있길래 이 거북이라는 거지? 막 아, 여기 있다. 뒷다리 있다. 뒷다리 있다. 여기 뒷다리.
아, <laughs> 뾰족해졌다.
<laughs> 우리 이문기 피디가 서해 바다를 제대로 본 적이 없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여기는 바다는 아니고 호수인데. <laughs>
사실상 바다죠.
네, 그쵸. 평화롭긴 하다. 한적하게 논다면 또 놀기는 좋아. 잔잔한 바다에서.
네, 한적해서 좋아요.
분양형 호텔식으로 분양한 호텔은 여기가 계속 돌아가야지 나한테 수익이 나오, 나오는 거거든요. 내 지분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호텔들처럼 사업자 하나가 딱 지어놓고 자기들이 운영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나랑 문규가 투자해가지고 그 돈으로 지어서 대신에 우리는 이제 한 칸씩 받는 거지. 임대가 돌아가서 수익이 나오면 그걸 약간 배당받는 식으로.
심하다. 네? 공실이 너무 심하다.
지금 우리 옆에 지나가는 분들도 공실 얘기를 할 정도로, 그쵸?
이게 그거인 것 같아요. 밀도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치?
뭔가 너무 띄엄띄엄 있어요. 즐길 거리가.
북적북적대는 상가들이 이렇게 딱 나온 게 아니라 한 건물에 하나, 한 건물에 하나 이렇게만 있으니까 사람들도 다 흩어져 있고 다 이제 똑같은 분위기를 느끼는 거야.
네, 네, 네. 그리고 이동하기도 힘들고.
음. 저희가 점심 식사를 하고 왔는데 재료가 다 떨어져서 주문이 불가능한 메뉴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장사가 잘 돼서 떨어진 게 아니라 일종의 재고 관리에 좀 부담이 있는 거죠. 계속 쭉쭉쭉쭉 잘 빠지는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시흥시에서는 여기를 살리겠다고 스카이 헬릭스라고 이렇게 열기구는 아니고 열기구처럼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전망대처럼 볼 수 있는, 만들겠다, 조성하겠다 라는 목표가 있나 봐요. 유령도시 거북섬 살리기 나선다. 시흥시 스카이 헬릭스 도입 추진. 근데 이제 지역 이제 상인들은 약간 시큰둥한 반응이라고 기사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르면 연내에 좀 설치가 돼, 설치가 시작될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들었던 대로 뭐라도 그래도 사람들이 와서 이용할 만한 시설들이 한두 가지씩 늘어가야 되는 거지.
사실은 이쪽이 약간 해양 레저 이런 걸로 아까 전에 계속 테마가 맞춰져 있었잖아요. 그 뭐 전국 제전도 한다고 하고 여기도 아카데미도 있고 전국 어디에 가도 이런 바다 보기 힘들어요. 우리가 이런 물 위에서 즐기는 레포츠들 누리려면은 사실은 저기 북한강 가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이쪽으로 와서도 할 수 있다고 사실은.
그 홍보된 거에 비해서 해양 레저 시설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런 해양 제전 저런 것도 하시는 거겠지만
그쵸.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그 보트장도 거기 말고는 없어요 지금.
해양 레저하고 사람들 이제 지치면 뭘 먹어도 이제 맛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래서 맛있는 거 먹으면 참 좋을 텐데.
어, 일단 사람들을 적셔야 돼. <laughs> 적셔야 이제 옷도 갈아입고 하면서 머물지. 통제를 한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통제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차량 통행량이 많지가 않아요. 아, 여기 써있다. 위락과 수변이 만나는 삼면 코너 상가. 이쪽이 위락상권이라 그랬거든요. 여기는 수변 일, 이, 삼 면이구나 이렇게. 하지만 비었다. 삼면 코너인데 이런 것도 지금 보수 하나도 안 됐어. 아니 여기 상황이 이런데 왜 여기다 건물 지었냐 싶겠지만 어쩔 수 없는 게 우리가 이 땅을 사서 브릿지론을 걸고 피에프 일으켜서 삽 뜨고 할 때까지는 이런 상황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된 겁니다. 거북, 이게 거북이 모양인 거야.
어, 여기서 보니까 되게 진짜 거북이다.
<laughs> 아, 근데 건물을 지어놓으니까 티가 안 나, 그치?
네.
아, 이 거북이 다리를 이어가지고 이걸 만든 거야.
아, 그래서 그 다른 쪽 다리가 뒷다리가 티가 안 났구나.
아, 웨이브파크를 만들었어. 저희가 지금 삥 돌아서 한 요 정도 왔습니다. 그쵸? 네, 이 건물이 그 삼면 코너 상가라고 했던 그 건물인데 싹 비었어, 싹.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인 것 같은데 <laughs> 이 길 하나를 두고 사실은 거의 시리즈로 시행이 된 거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채의 상가가. 아니 이게 되게 다른 곳들이랑 다른 게, 다른 곳들은 뭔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존에 갔다 왔던 뭐 동대문이나 이런 곳들은 부흥을 했다가 시대상이 변하면서 썰물처럼 빠져나간 그런 형태였는데, 여기는 그냥 뭔가 되기 전에 아예 그냥 상가가 너무 많이 지어져서 무분별한 이용으로 유지 관리 비용 상승이 되지 않도록 조치사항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그래서 문은 잠근다 이거야. 아, 여기 쿠팡 물류센터였어. 그 자리.
아, 맞다, 맞다.
응.
어, 게시했구나.
얼마 안 됐나 봐요.
네.
아, 칠월 일일에 개관했어. 아, 아쿠아 펫랜드도 앞에 있다. 해양생태과학관 바로 옆에 있는 땅이 부지가 요만큼이야 지금. 그쵸? 이게 딱 보면은 뭐 이제 상가 부지든 그렇게 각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개발하려고 할 때쯤에 시장 상황이 그렇지 않으니까 놀릴 순 없으니 뭐라도 쓰기 위해서 바베큐 공간을 대여해 주는 곳으로 만들어서 일단 돌리고 현금으로 계속 만들 수 있잖아. 그리고 그 옆에는 주차장으로 쓰는 일종의 고육지책이죠. 또 한편으로는 이게 뭐 시행의 여러 가지 전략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바베큐 팩토리는 주차하지 말래. 어, 이거 운영 안 하나?
아, 사전 예약제인 것 같아요.
아, 어, 월요일은 휴관이래. 아, 오늘 휴관인가 보다. 얼떨결에 <laughs> 들어와 버렸네. 입구는 코엑스야. 코엑스 아쿠아리움이야. 네. 여기는. <laughs> 시흥시는 국내에서 가장 큰 아쿠아리움을 여기 유치하겠다고는 하는데 그게 뭐 잘 될지는 모르겠고요. 관상어 생산 유통단지래요. 여기는 아쿠아 펫랜드는. 근데 거의 빈 건물로 전락했다고 하네. 코리아 아쿠아 펫쇼 이공이삼. 이천이십오 년 여름이 지나가는 풍경입니다. 이게. 그때쯤 문을 열었나 보다. 그러면서 성대하게 뭔가를 했었나 보네.
군데군데 있네요, 그래도. 어, 사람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음. 계시나요? 사장님. 안 계시나 보네. 오 층에는 팔 호실까지 있고 사 층에는 이십사 호실까지 있고 일 층은 좀 작고 위로 갈수록 좀 커지네요. 그쵸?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여기는 언제부터 이렇게 많이 비었어요?
제 짐서부터.
자, 지어지면서부터?
분양은 싹 끝났어요.
네.
분양 받은 사람들 들어와야 하는데 안 들어오고 세를 내주려니까 사장 같으면 요 빈 가게 들어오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다 마-, 너무 많이 비어 있어서
전반적으로가 아니라 싹 비어 있어요.
지금 나가시고 싶으세요, 사장님도?
나가고 싶죠. 지금 박실박실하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그렇지가 않고 하다 보니까
네. 여기 분양을 오셨어요? 아니면 그래?
분양, 아니, 분양 받았으니까 왔죠.
분양으로? 아, 그, 그래서,
그러면 안 들어오지.
그래서 계속 계시는구나.
그렇죠.
아, 터전이면 여기, 여기서 어쨌든 뭔가 좀 도모를 하셔야겠네.
지금이라도 그럴 사람 있으면 전수해주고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아, 이거 물류차들이 그냥 안쪽까지 다 진입해도 될 정도로 지금 사람이 안 다녀서.
아, 올라오길 잘했어. 이런 공간을 볼 수 있다고. 지금 뭐 지하 주차장 건설 공사도 있고요. 그쵸? 지금 오른쪽에 저 건물이 올라가면 저 건물도 일 층에 상가 짓는 거 아니야? <laughs> 무섭다 이제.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모든 곳이 지금 다 비어 있어. 저희가 여기 상가에 계신 사장님 잠깐 만났었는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직접 분양 받으신 분들은 다른 선택지가 없어. 들어와서 내가 여기서 영업하는 거 말고는. 그래서 있는 점포들이 있었던 것 같아. 그쵸? 임대를 돌리는 거면은 비어 있는 거지만, 그러다가 나가면은 아까 봤던 주인 직접 임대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여기 지금 보면은 상가 중개수수료 안 받는데 분양 중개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저 화장실 잠깐만 갔다 오겠습니다.
어, 그래?
영문을 이용하세요.
화장실은 잠깐이지만 돌아오지는 못할 거다.
아,
그럼 이만 총총.
문이 어디야? 어?
안녕 문기야.
아, 여기서 집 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